자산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은 아마 재산의 상속과 증여에 대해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자녀나 배우자에게 재산을 물려주게 될 때 조금이라도 상속에 대한 절차를 제대로 이해한다면 본인이 원하는 재산 분배 목적을 조금이라도 쉽게 이룰 수 있습니다. 2011 전문 변호사를 만나다 리포터 이지은입니다. 우리나라 상속제도는 법대로 한다라는 말이 엄격하게 적용돼 있는데요. 일정 비율대로의 법정 상속을 제1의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특히 효율적이고 합법적인 상속과 증여를 위해서는 다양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법무법인 한중의 홍순기 변호사님을 뵙고 상속과 증여를 비롯한 다양한 도움 말씀 들어봅니다.
반갑습니다. 홍순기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말씀에 앞서 법무법인 한중에 대해 간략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법무법인 한중은 1998년 6월 설립된 이래 성장을 거듭해서 현재 서초동 주사무소, 중국 업무를 전문으로 하는 여의도 분사무소, 그리고 미국, 캐나다 업무를 주로 하는 역삼동 분사무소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주요 업무 분야로는 민사, 형사, 가사 등 기본적인 법률 분야는 물론 회사 및 상사 업무, 중재, 지적재산권, 그리고 국제거래 분야 등을 총망라하고 있으며 최고를 지향하는 30여 명의 전문 변호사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법무법인 한중에서는 5년 전부터 상속 증여에 관한 재판 문제 및 이에 관한 조세를 연구하는 상속문제연구소를 설립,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소에서는 상속 증여에 관한 사례 및 판례 등을 연구하여 실제 상황에 적용하는 업무, 그리고 상속에 관한 계획을 미리 세움으로써 분쟁을 예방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고 실제 많은 성과도 얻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가사상속법에 대한 도움 말씀 주실 텐데요. 법무법인 한중에서는 특별히 상속문제연구소를 설립해 운영하고 계십니다. 상속문제연구소를 운영하게 된 계기가 무엇일까요?
통계에 의하면 우리나라의 상속 실패율은 70%가 넘습니다. 개인의 자산 규모가 엄청나게 커지고 이혼, 재혼, 호주제의 폐지 등으로 가족관계가 다양해지면서 가족들 간의 상속 재산을 둘러싼 법률적 분쟁이 훨씬 복잡해지고 격렬해졌습니다. 이런 결과로 인해서 가족관계가 파멸되고 기업이 몰락하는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법인에서는 상속에 관한 분쟁이 발생했을 때 이를 효율적으로 해결함은 물론 상속에 관한 분쟁을 사전에 예방해보자는 취지에서 상속문제연구소를 설립, 운영하게 된 것입니다.
최근 우리나라에는 상속 문제에 관한 분쟁이 증가하고 있다고 하셨는데요. 상속 문제 유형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개인의 자산 규모가 커지면서 가족들 간의 상속재산을 둘러싼 법률적 분쟁이 이제는 당연한 일처럼 되었으며, 최근에는 상속 문제로 기업을 유지하지 못하고 경쟁 기업의 경영권을 빼앗기는 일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 들어 부모들이 수백억 원씩을 대학이나 재단에 기부하는 일이 생기면서 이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자식들과 갈등이 생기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기부를 계속하는 부모가 병에 걸릴 경우 기부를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부모를 상대로 한정치산 선고 청구를 한다든가, 부모가 치매에 걸린 경우 부모를 학대하고 유언장을 조작하는 범죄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또 부모가 자식들이 원하는 만큼의 상속을 하지 않고 재단 등에 기부를 한 경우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공기 사고 등으로 가족들이 일시에 모두 사망하는 경우 등에는 상속재산을 놓고 친인척들 간에 치열하게 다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재산 상속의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우선 지정상속이 있습니다. 피상속인, 즉 재산을 남기고자 하는 사람이 유언으로 상속인, 즉 재산을 받을 사람과 그 상속 지분을 정하는 것입니다.
유언을 남기면 유언자의 사망과 동시에 법률 효과가 생깁니다. 다음에는 공동상속인들끼리 협의하여 상속재산을 분할하는 협의 상속이 있고, 유언이 없고 협의도 되지 않는 경우에 민법에서 정한 비율대로 상속재산을 나누는 법정 상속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유언을 남기는 문화가 활성화되지 못하여 통계에 의하면 유언장을 작성하는 비율은 3%도 되지 않습니다. 재산의 규모가 커지면서 협의 상속의 비율은 오히려 줄어들고 있어서 대부분의 경우는 자신의 상속 지분을 조금이라도 더 확보하려고 상속에 관한 소송을 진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유언의 방식도 다양하다고 들었는데요. 유언의 방식에는 어떤 것이 있으며 또 유언할 때 주의할 점은 무엇인가요?
우리 민법은 유언자의 뜻을 명확히 하고 분쟁과 혼란을 피하기 위하여 유언은 반드시 민법에 정한 방식에 의하지 않으면 효력이 생기지 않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민법에서 정하고 있는 유언의 방식은 자필증서에 의한 유언, 녹음에 의한 유언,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 비밀증서에 의한 유언, 구수증서에 의한 유언의 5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방식을 엄격하게 규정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자필 유언 증서의 경우 증서 작성 일자를 기재하면서 연월만 기재하고 일, 즉 날짜를 기재하지 않아 대법원에서 무효가 된 경우가 있고, 녹음에 의한 유언의 경우 증인의 입회 없이 한 녹음은 이를 유언으로 인정하지 않으며, 증인이 있더라도 증인이 배우자나 직계 혈족일 경우에는 증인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것 등입니다. 유언을 하기도 어렵지만 유언의 방식마다 엄격한 규정이 있으므로 유언을 할 때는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법정 상속은 법에 정해진 대로 상속을 받는 것으로 법대로 하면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 여기에는 어떤 분쟁이 생길 수 있는 것인가요?
예, 상속 개시 당시 태아는 이미 출생한 자녀로 보는데, 최근에는 인공수정으로 낳은 자녀와 양육한 아버지의 관계, 사후에 보존된 정자를 이용해 낳은 아이와 부자 관계를 인정할 것인가의 문제와 같이 새로운 문제들이 생기고 있고, 상속인이 없는 경우 사실혼 관계에 있는 배우자나 요양 간호인 등 특별연고자에게 상속권을 인정할 것인가의 여부 등의 문제도 있습니다. 또 피상속인과 상속인이 동시에 사망한 경우에 상속 문제, 황혼, 재혼으로 인한 상속 지분의 다툼 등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소송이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입니다. 유류분 제도란 유언자가 상속인들 전체나 일부에게 상속재산을 전혀 남기지 않겠다고 유언을 한 경우에도 각 상속인들의 최소한의 지분을 법에서 보호해주는 제도입니다. 유류분의 비율은 배우자와 직계비속은 법정 상속분의 2분의 1, 직계존속과 형제자매는 법정 상속분의 3분의 1입니다. 상속 개시 전 1년 안에 한 증여에 관해서는 유류분만큼 찾아올 수 있습니다.
상속이나 증여와 같은 재산의 소유 이전에는 그에 따른 세금이 책정됩니다. 이러한 상속 증여세가 부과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상속세는 소득세제에 대한 보완세로서 상속세제를 규정하는 상속세법을 도입함으로써 세수 확보와 아울러 실질적 평등의 원칙을 실현시키고자 함이 목적입니다. 만약 상속세가 적용되지 않는다면 부의 세습으로 빈익빈 부익부가 더욱 심화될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상속세 책정을 위한 상속 증여재산의 가치평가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예, 상속 및 증여재산은 상속을 개시하거나 증여한 때에 시가에 따라 평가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부동산, 즉 전, 답, 대지, 임야, 건물 등은 부동산에 관한 기준 시가에 의해 평가됩니다. 이렇게 평가된 재산가치에 따라 2000년 1월 1일 이후부터 1억 원 이하는 10%, 5억 원 이하는 20%, 10억 원 이하는 30%, 30억 원 이하는 40%, 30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50%의 세율이 적용됩니다.
상속분 또는 증여분이 많을수록 많은 세금을 내야 하는데요. 지난 4월 국세청에서는 변칙적인 상속 증여를 막기 위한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시스템인가요?
예, 당시 국세청은 자금 출처를 미리 들여다보는 전산 시스템을 가동했는데요. 부동산 등 고액재산 취득 시 자금 출처를 조기에 검증하는 시스템을 도입함으로써 변칙 상속과 증여를 막겠다는 취지입니다. 즉, 자금 출처 조사란 어떤 사람이 재산을 취득하거나 부채를 상환하였을 때 그 사람의 직업, 나이, 그동안의 소득세 납부 실적, 재산 상태 등으로 보아 스스로의 힘으로 재산을 취득하거나 부채를 상환하였다고 보기 어려운 경우 세무서에서 소요자금의 출처를 제시하도록 하여 출처를 제시하지 못하면 이를 증여를 받은 것으로 보아 증여세를 추가 징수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와 같은 자금 출처 조사는 모든 경우마다 다 하는 것은 아니며 10년 이내의 재산 취득가액 또는 채무 상환 금액의 합계액이 일정한 기준금액 미만인 경우에는 자금 출처 조사를 하지 않습니다. 다만 기준금액 이내라 하더라도 객관적으로 증여 사실이 확인되면 증여세가 과세됩니다.
변칙 상속 증여에 대한 감시가 심화됐는데요. 세금을 절감하면서도 합법적으로 상속 증여를 하기 위해 어떤 점을 알아두면 좋을까요?
예, 일반적으로 상속이 증여보다는 유리합니다. 상속세가 증여세보다 면세 한도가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녀들에게 대한 증여는 빠를수록 유리합니다. 성인 자녀에게 10년에 3천만 원, 미성년 자녀에게 1,500만 원 한도의 증여는 증여세가 공제되므로 적극 활용하면 좋습니다. 배우자의 경우 증여공제가 10년에 6억 원이나 됩니다. 또 현금보다는 부동산 증여가 유리하며 일반적으로 손자에게 증여하면 30% 할증 과세가 이루어지지만 증여 금액이 많을 경우에는 3세대 증여가 오히려 증여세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자금 출처 조사에 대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절세 방법은 기업을 운영함에 있어서도 필요할 텐데요. 그동안 변호사님께서는 다양한 조세 관련 업무도 다뤄오셨다고 들었습니다. 법인세에 있어 절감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법인세는 법인의 당기 순이익의 일정 비율을 세금으로 내는 것입니다. 당기 순이익이 줄면 법인세 또한 줄어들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충실한 급여지급 신고가 필요합니다. 기타 비용 지출에 대한 증빙도 잘 갖춰야 합니다. 중소기업의 경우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제도 등을 잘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네, 오늘 상속 증여, 절세 방법 등 다양한 도움 말씀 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상속 증여 계획 설계에 대한 조언과 변호사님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죽음을 미리 받아들이고 사망시를 미리 준비해야 하는 상속의 거부 반응을 보이고 있고, 그 결과 사회 전체의 생전에 죽음에 대해 준비하는 문화가 결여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재산을 물려줘야 할 부모들이나 재산을 물려받아야 할 자녀들이 모두 상속에 관하여 무지한 상태에 있다가 피상속인이 사망하는 경우에 비로소 상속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또한 부모들의 뜻을 정확히 확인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 상속 분쟁에 휩싸이게 됩니다. 상속에 관한 계획을 미리 세워서 준비하고 상속인들을 계획에 참여시켜서 자기들의 역할을 알게 함으로써 재산뿐만 아니라 재산 축적의 바탕이 된 피상속인의 가치까지 전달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저희 법무법인에서는 상속 문제의 획기적인 해결 방법을 찾기 위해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또 연구하겠습니다.
오늘은 법무법인 한중의 홍순기 변호사님께서 상속과 증여에 관한 다양한 도움 말씀 주셨는데요. 상속에 대해 무지한 상태에 있다가 피상속인이 사망하는 경우 유산에 대한 견해가 달라 분쟁이 일어나기 쉽기 때문에 미리미리 계획하고 대처 방법을 준비해 나가는 자세가 필요하다 짚어주셨습니다. 앞으로 상속 문제의 획기적인 해결 방법을 모색해 나가는 홍순기 변호사님의 활동 기대해 봅니다.